제 모델 3입니다. 앞에 차가 한 대 있다고 인식했네요. 그런데 알고 보니 자기 모습을 인식한 거네요. 자동차의 자율주행 방식은 카메라 비전 센서와 AI를 이용하는 테슬라, 그리고 라이다를 이용하는 그 이외의 진영으로 나누어 있고 누가 더 좋은 방식인지 논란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라이다 차량은 확실히 이런 거는 못할 것 같습니다. 거울 속 본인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 자율주행에 도움이 되는 것은 물론 아니지만 왜 테슬라는 비전과 AI만이 진정한 자율주행을 완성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주장하고 있을까요? 테슬라 차량을 운행하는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 귀찮으리만치 자주 차량 펌웨어 업데이트가 이루어지고 어느 날 보면 얘가 언제부터 이렇게 운전을 잘했지 하는 생각을 했던 분들이 많을 텐데요. 테슬라 차량 오토파일럿과 자율주행 관련 기능이 어떤 식으로 발전하고 있는지, 그리고 다른 자율주행 개발 방식에 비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자세히 오늘 알아보려고 합니다. 2019년에 있었던 Autonomy Day는 벌써 2년이나 지난 이벤트이긴 하지만은 자세히 들여다보면 매우 흥미로운 부분도 많고 테슬라의 자율주행 개발 방식을 가장 정확하고 자세하게 알아볼 수 있는 내용이라서 그 내용을 중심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이 내용을 보다 보면 AI, neural net 등 어려운 용어가 자주 나오는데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AI, 즉 인공지능은 기계가 인간을 모방하는 가장 넓은 의미의 단어로 생각하면 될 것 같고, 머신러닝은 인공지능을 구현하는 기계의 학습 방법, neural net은 인간의 두뇌를 모방해서 사람이 관여하지 않더라도 기계 스스로 학습할 수 있도록 한 모델이라고 합니다. 화면에서 보이는 것들이 뭔지 우리는 너무 쉽게 잘 알죠. 사람은 머릿속에 거대한 neural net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이미지 인식을 쉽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기계는 이런 이미지들을 어마어마하게 많은 각각의 픽셀로 인식하고 우리가 보기에는 결국 많은 숫자로 인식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기계가 인식하는 이구아나의 이미지에도 특징적인 밝기값의 패턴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이용해서 이구아나를 구별해낼 수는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것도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이구아나와 또 각각 다른 포즈로 각각 서로 다른 크기로 찍힌 이미지 중에서 이구아나를 구분해내려면 인공 neural net을 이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 그림은 매우 복잡한 인공 neural net의 개념을 단순화한 것인데요. 일단 기계는 이 이미지가 이구아나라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랜덤하게 아무렇게나 추측해서 그 결과를 보이는 것처럼 확률로 나타낸다고 합니다. 기계도 일단 찍고 보나 봅니다. 이구아나일 확률을 10%로밖에 안 받습니다. 이제 사람이 이 이미지는 이구아나라고 labeling을 합니다. Labeling은 무작위 데이터 중에서 비슷한 것끼리 묶어주는 작업, 쉽게 말해서 정답을 적어주는 거나 다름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인공 neural net에서는 매우 많은 수학적인 작업과 신경망 각각의 연결의 업데이트 작업이 일어나게 되고, 그러고 나면 이구아나일 확률이 14%로 올라갑니다.
이런 방식으로 기계가 이미지 인식을 하게 되는데 실제로는 이런 식으로 하나의 이미지가 아닌 매우 수많은 dataset으로 작업을 한다고 합니다. 수백만 개의 이미지로 수천 개의 labeling 작업을 하게 되고 트레이닝 시키고자 하는 neural net 크기에 따라서는 몇 시간 혹은 며칠이 걸리기도 한다고 하네요. 자, 이번에는 이 사진을 보면 누구나 귀여운 강아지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아마 대부분은 이 강아지의 품종은 모르실 겁니다. 이 강아지의 품종이 Japanese Spaniel이라는 점을 알고 난 후에는 이렇게 많은 강아지 중에 어떤 강아지가 Japanese Spaniel인지 우리는 금방 구분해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컴퓨터가 Japanese Spaniel을 구별해내기 위해서는 매우 매우 많은 양의 데이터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neural net은 항상 매우 많은 데이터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저도 한테다 채널 영상을 보기만 하고 구독 버튼을 아직 누르지 않은 분들보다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 분들을 훨씬 더 좋아합니다. 자, 이제 자율주행으로 옮겨서 생각해 봅시다. 도로의 차선을 어떻게 인식하느냐는 자동차 주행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사람은 보통 마우스로 이렇게 점선을 찍어서 차선 이미지를 labeling합니다. 테슬라의 AI팀은 fleet 차량, 그러니까 전 세계에 굴러다니고 있는 수많은 테슬라 차량에게 이런 식의 차선 이미지 데이터를 더 많이 달라고 요청한다고 합니다. 말이 요청이지 우리 모르게 빼내가는 것 같긴 한데요. 그렇게 랜덤으로 모은 이런 이미지에 대해서 사람이 각각 차선 labeling 작업을 합니다. 근데 이런 이미지만으로 작업을 하게 되면 이렇게 차선이 잘 보이는 직진 형태의 차선에서만 차가 잘 작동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어려운 이미지를 보여주면 neural net은 차선을 이렇게 인식할 수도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나무, 멀리 보이는 빌딩, 옆으로 보이는 자동차가 중요한지 아닌지 neural net은 알지 못합니다. 훈련받은 데이터에 이런 형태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판단하는 neural net을 탓할 수도 없습니다. 이럴 때 유일한 방법은 labeling된 데이터를 더 많이 주는 것뿐입니다. 차선이 멀리 희미하게 보이기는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수정해 줍니다. 그래서 무조건 많은 데이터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차가 맞닥뜨릴 수 있는 여러 상황을 커버할 수 있는 데이터가 중요한 것인데요. 밤인지 낮인지 또 비에 젖은 노면, 그림자, 터널, 공사 현장 등 이런 상황에 대해서 차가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수많은 데이터와 올바른 labeling을 통해서 학습을 시켜야 한다고 합니다. 이제 시뮬레이션과 현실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테슬라도 이런 식으로 시뮬레이션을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neural net을 트레이닝 시키는 데 있어서 현실의 데이터보다도 더 좋은 것은 이 세상에 없다고 합니다. 눈보라, 바람, 도로 낙하물, 공사 현장, 보행자, 동물, 다른 차량 등 이 수많은 사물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떤 식으로 서로 반응할지 이런 다양한 상황을 시뮬레이션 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거나 마찬가지죠. Fleet 차량으로부터 데이터를 수집하다 보면 별의별 상황이 다 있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neural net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데이터가 많아야 되고 다양해야 되고 또 현실의 데이터여야 한다고 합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개발 방식이 독특하고 흥미로운 점은 이 세 가지 요소 모두 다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해답은 바로 fleet입니다. 전 세계에서 굴러다니는 fleet 차량을 통해 데이터를 얻을 수가 있고 그 데이터를 통해 neural net 시스템이 매우 잘 작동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neural net이 fleet을 이용하는 예를 하나 들어보면 기본적인 데이터만으로 학습된 neural net은 이런 경우에 자전거와 자동차로 동시에 인식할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자동차 주행에서는 그냥 차 한 대로만 인식하는 게 맞기 때문에 사람이 차 한 대라고 수정을 해줍니다. 테슬라의 AI 팀은 이런 형태의 패턴을 보이는 비슷한 이미지를 fleet 차량들에게 더 많이 보내달라고 요청하고 또 그렇게 해서 데이터를 받을 수 있는 메커니즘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수집한 이런 이미지들에 자동차 한 대라고 주석을 달아주고 그렇게 학습을 시키면 전체 neural net의 정확도가 향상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수집하는 모든 데이터는 프라이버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익명으로 수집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도 차량에서 보면 데이터 수집에 동의할 건지 말 건지 선택하는 메뉴가 있긴 합니다. 여기까지 설명드린 neural net의 기초적인 내용을 정리해보면 테슬라 AI팀은 랜덤으로 수집하는 기본적인 데이터를 모아서 거기에 올바른 주석을 달아서 neural net을 학습시킨 다음에 그 결과를 각 차량에 배포합니다. 그러고 나서 운행 중에 neural net이 판단하기 어려운 상황을 만나거나 운전자가 개입을 한다거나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AI팀에게 그 데이터를 보내도록 하는 메커니즘이 작동합니다. 예를 들어서 터널 안에서 차선 변경을 하다가 도중에 문제가 발생하면 그 상황에 대한 이미지가 유닛 테스트로 들어오게 되고 AI팀이 검증을 해서 문제를 해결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 문제와 비슷한 상황을 더 많이 보내달라고 fleet 차량들에게 요청을 하고 그렇게 해서 수집된 모든 데이터에 올바른 labeling 작업을 다시 하고 이 데이터로 neural net을 학습시킨 다음에 다시 차량에 배포하고 이런 작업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간혹 어떤 분들은 우리가 타고 있는 각각의 차량이 개별적으로 학습을 하고 있는 것 아닌가 오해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아니라는 점을 여기서 알 수가 있네요. 앞서 알아본 내용은 사람이 labeling 작업을 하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fleet의 힘을 이용해서 사람 개입 없이 자동으로 이런 작업이 이루어지는 fleet learning 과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주행 중에 가장 흔하게 경험하는 끼어들기인데요. 테슬라 AI팀은 일단 fleet 차량들에게 끼어드는 차량에 대한 많은 데이터를 보내주도록 요청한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수집된 데이터를 통해서 끼어드는 상황을 반대로 돌리고 이 차량은 1.3초 후에 끼어드는 차량이라고 자동으로 주석이 달리도록 한다고 합니다. 이걸 이용해서 neural net은 옆차선 차량이 내 차로로 끼어들 차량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학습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학습된 내용을 fleet 차량들에게 배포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아직은 shadow mode라는 점입니다. Shadow mode는 말 그대로 우리 모르게 차가 뒤에서 혼자 뭔가를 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배포된 기능이 아직 작동은 하지 않지만 옆차선 차량이 끼어들려고 하는 경우에 저 차가 정말로 끼어들지 아닐지를 차가 혼자서 일단 판단을 내린 후에 실제 결과가 차이가 나는 경우 그 결과를 AI팀에게 보낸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면 오른쪽 차량이 차선에 가까이 붙기는 했지만 실제로 끼어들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차량은 끼어들 거라고 판단했다고 하기 때문에 차량의 판단이 잘못된 거죠. 이렇게 shadow mode에서 잘못된 판단만을 파악하는 메커니즘을 통해서 사람의 개입 없이 자동으로 데이터들이 전체 학습에 통합되게 되고 이 학습 결과를 다시 fleet 차량에 배포하고 이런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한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잘못된 판단 비율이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수준에 도달하게 되면 shadow mode를 풀고 이제부터는 차량의 판단대로 차량을 컨트롤하도록 해준다고 합니다. 우리가 몰랐던 신박한 방식이긴 하네요. 테슬라 차량을 몇 년 운행해 보신 분들은 아마 2019년 무렵부터 끼어드는 차량에 대한 대처가 매우 똑똑해졌다는 점을 다들 느끼셨을 텐데요. 알고 보니 이런 과정을 거친 거였네요. 테슬라 오너들이 모범 운전을 해야 하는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운전하면서 운전대를 돌리는 행동 자체가 여러 가지 다양한 교차로 환경에서 차량이 어떻게 경로를 예측할지에 대한 데이터 labeling 작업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사실 오토파일럿이 아직 좌회전 우회전은 못하지만 FSD 베타에서는 차량 혼자 좌회전 우회전도 잘합니다. 이게 우리들의 운전 방식을 모방한 거라고 하니까 놀랍네요. 우리는 비싼 돈 주고 차를 사서 테슬라 자율주행 개발하는데 무보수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보면 어떤 운전자가 교차로에서 좌회전을 하고 있는데요. 운전대 회전 각도와 타이밍, 카메라가 촬영한 모든 내용들을 수집해서 fleet learning에서 활용한다고 합니다. 물론 운전을 엉망으로 하는 사람 데이터까지 가져다 쓰면 안 될 것 같긴 한데요. 자세하게 노하우를 밝히진 않았지만 모범 운전을 하는 오너를 추려내는 스킬이 있다고 하네요. 사실 생각해보면 테슬라 입장에서는 별로 어려운 일도 아닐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미 shadow mode를 통해서 차량이 신호등이나 교차로 정지선 이런 걸 다 인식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우리가 신호를 위반하는지 정지선은 잘 지키는지 과속을 자주 하는지 살펴보면 뭐 금방 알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이런 데이터를 자동차 보험과 연계할 수 있다는 점을 일반 보험회사들이 알면 등골이 오싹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매우 구불구불한 도로에서 어떻게 경로를 예측하는지 보여줍니다. 녹색으로 표시되는 경로가 차량이 예측한 경로이고 영상에서는 2D로만 표현이 되지만 사실은 도로의 높낮이까지 파악을 하는 3D 방식으로 인식을 한다고 하네요.
Everyone's training the network all the time is what it amounts to. Whether autopilot is on or off, the network is being trained.
이제 테슬라의 방식인 비전과 그 외의 진영에서 사용하는 라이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일론은 라이다는 공짜로 줘도 쓰지 않겠다고 말한 적도 있습니다. 물론 라이다가 나쁘다는 말은 아니고 스페이스X에서 우주선이 우주정거장과 도킹하거나 할 때에는 라이다도 적극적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자율주행에서 라이다를 쓰는 것은 바보짓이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말하는 이유를 알아보시죠.
우리 두뇌에 존재하는 neural net도 사물과의 거리를 인식하고 이 세상을 3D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두 눈으로 사물을 보고 각각의 눈이 인지한 데이터를 뇌에서 조합해서 사물과의 거리를 파악하는 것처럼 테슬라 차량에 부착된 좌우 두 개의 스테레오 카메라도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 영상은 지금 테슬라 차량 전면 카메라 하나의 영상만 보여주고 있지만 8개의 카메라가 모두 돌아가고 있고 6초 정도의 영상을 stitching하면 이런 식으로 주변 환경을 3D로 인식할 수 있다고 합니다. 테슬라 차량은 8개의 카메라 외에 하나의 레이더가 전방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레이더와 라이다를 헷갈려하는 분들이 계셔서 설명드리면 레이더는 전자파를 발사해 돌아오는 신호를 기반으로 해서 다른 물체와의 거리를 파악할 수 있으며 날씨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고 악천후에도 사용 가능하며 비교적 가격이 저렴하지만 물체의 형태를 정확하게 파악하지는 못합니다. 라이다는 레이저파를 360도 주변에 쏴서 돌아오는 신호로 주변 환경을 파악할 수 있으며 물체의 형태도 인식할 수 있지만 가격이 비교적 고가이고 악천후에서는 성능이 떨어지는 단점도 있습니다. 레이더는 물체와의 거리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카메라 비전의 거리 인식 능력을 학습하는 데 사용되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오른쪽에 원형으로 표시된 것은 레이더가 파악한 다른 차량과의 거리이고 사각형 육면체로 표시한 것이 카메라 비전만으로 인식한 다른 차량과의 거리입니다. 왼쪽에 위에서 바라본 영상을 보면 카메라와 레이더가 판단한 다른 차량과의 거리를 비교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순간순간 약간씩 차이가 생기긴 하는데 이게 계속되면 카메라 비전의 거리 측정 능력이 계속 좋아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라이다는 주변을 매우 잘 측정할지는 몰라도 자율주행에 있어서 꼭 알아야 할 정보를 알려주지 못한다고 봐야 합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이미지에서 라이다는 어떤 물체가 도로 위에 있다고 측정은 하겠지만 저게 비닐백인지 타이어인지 알려주지 못합니다. 하지만 비전은 물체의 종류를 알려줄 수 있기 때문에 차량의 반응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미지에서는 저 사람이 단순히 뒤를 돌아보는지 아니면 내 진행 방향으로 들어오려고 하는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미지에서는 경고 표지판에 쓰인 메시지를 인식하고 차량이 적절하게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운전 중에 마주치는 모든 상황은 사람의 눈으로 인식할 수 있는 방식으로 정보가 표현되어 있습니다. 당연하죠. 현재는 사람만이 차를 운전하고 있으니까 사람의 눈으로 알아볼 수 있게 교통 표지판이나 경고문 같은 게 설치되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비전을 통해서만 그런 정보를 정확하게 인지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자율주행 4, 5단계가 완성되기 위해서는 비전이 필수적인 것입니다. 라이다는 매우 훌륭한 주행 보조 수단은 될 수 있을지 몰라도 4, 5단계의 완전한 자율주행 수준에는 결코 도달하지 못하는 게 당연한 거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일론은 며칠 전 트윗을 통해서 올해 2분기 중으로 FSD 구독 서비스도 시작하겠다고 했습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 개발 로드맵 발표라고 할 수 있는 이 Autonomy Day 때 발표 내용은 대부분 매우 짧게 요약된 정보만 우리가 접할 수 있어서 그 세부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기가 매우 어려웠는데요. 발표한 지 2년이나 지난 내용이긴 하지만 저도 이번 영상 작업을 하면서 매우 흥미로운 부분도 알 수 있었고 새삼 놀랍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언제 출시할지 모르겠지만 이때 발표한 내용의 결실이라고 할 수 있는 FSD 기능 public beta가 이제 곧 배포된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 영상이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 개발과 AI에 대한 구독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높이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